심판 삼 대 영 전원 일치로 블루코너 팀 사내남 남의철 선수가 승리했습니다.
격투기 핫 이슈 가장 빨리 달려가는 격투렉카 위승배 감독입니다. 어제 권아솔 남의철 선수와의 복싱 매치가 로드에프씨에서 있었는데요. 권아솔 선수가 어떻게 보면 남의철 선수한테 참교육을 복싱 룰로 당한 느낌이 있어요. 왜냐면 남의철 선수는 엠엠에이 현역 시절에 grappling을 주력 무기로 사용하는 선수였는데 권아솔 선수는 타격가였단 말이죠. 근데 복싱 룰에서조차 이렇게 밀리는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실력 부분에서 조금은 전성기에 미치지 못한 그런 느낌이 있는데요. 아, 지금 명현만 선수의 오늘 인터뷰를 준비를 했는데요. 명현만 선수에게 뭔가 이 참교육에 대한 명분이 퇴색된 그런 부분과 향후 일정들에 대해서 한번 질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독님 안녕하세요.
어, 현만아 잘 있었어? 영철이 <laughs> 제자를 받는 거야?
아니, 다름이 아니라 제가 진짜 스승으로, 아니 제가 스승으로, 아니 제가 스승으로 스승으로 모시고 싶어서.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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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아니에요.
아니요, 그 이제 저 나름대로 이제 좀 보고 있었는데 구독자분들이나 여러분들이 너무 좀 그래서 아, 그 무시 못하겠더라고요.
어허 어허 어 어허
솔직히 전 좀 재밌거든요.
어, 나도야. 나도 솔직히 약간 너한테 가서 싸운다는 것 자체에 호감이 조금은 생겼어 사실은.
예.
하트 하트 귀엽잖아. 하트 하트.
중독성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랑 그러고 나서 이제 뭐 라이브 방송에서 운동하는 모습을 또 보여줬다고 하는데 그 모습도 좀 진정성이 좀 보이기는 조금 어렵고 좀 장난같이 하는 부분이 있어서 지금 어려울 것 같아요.
아, 일단 마인드셋이 안 됐다라는 걸로 정리할게. 자, 이게 본론으로 들어가서 코리안 좀비 타이틀전 이후에 팬들의 가장 핫 이슈는 명현만 권아솔 참교육이었단 말이지.
아, 예.
근데 이제 이게 사실 어저께 남의철 선수의 복싱 승리로 인해서 아, 조금은 의미가 좀 퇴색된 느낌이 있어.
예. 저는 권아솔 선수가 이길 수 있을 것 같았어요. 남의철 선수가 타격 베이스는 아니셨으니까.
그렇지, 그렇지.
권아솔 선수가 그 남의철 선수보다 체급도 조금 더 위라고 봤거든요.
계체도 실패하고 등치도 큰 상태로 들어왔지.
예.
어.
그래서 아, 이게 좀 작전인가 보다.
음,
나름대로의 뭐 좀 이렇게 케이오 시킬 수 있는 그런 뭐 원펀치?
음, 어.
약간 이런 파워 있는 모습을 좀 보여주려고 하나 보다 했는데 막상 뚜껑을 열어보니까 남의철 선수가 훨씬 더 복싱에 대한 베이스가 더 잘 깔려있고 경기력이 권아솔 선수가 보여준 게 별로 없더라고요.
남의철이 권아솔을 참교육시키면서 어떻게 보면 네가 명분이 좀 없어지고 권아솔이 좀 실력도 예전만 못하다는 그런 어, 증빙이 좀 또 돼버렸어.
예, 제가 봤을 때 권아솔 선수가 공백 시간이 오랫동안 있었던 것 같은데 그거를 조금 인지를 하면서도 훈련량으로 좀 그거를 좀 나름대로 좀 커버치려고 했던 것 같은데 많이 올라오려면 제가 봤을 때는 한 몇 달은 더 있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음, 음. 지금 약간 명분도 없고 실력도 조금 증빙이 안 됐는데 계속 이렇게 권아솔이 도발을 한다면 이에 응할 생각이야?
예. 뭐 이 상태에서 계속 도발을 하면 뭐 단체 이런 거 빼고 그냥 체육관에서 스파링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음. <laughs> 아, 그냥 어쩌면 계속 뭐 이렇게 막 이 사람 저 사람 도발하고 그러면 남의철이 가서 응징할 것 같은데.
그렇죠.
아, 그래서 그냥 내 두 번째 생각은 그래.
예.
좀 의미가 좀 퇴색이 됐다면 그 다음은 인수잖아, 인수.
아, 황인수 선수요?
어, 황인수 선수와 매치업에서도 단체로 들어갈 생각이야?
아니요, 그거는 또 아닌 것 같아요.
아,
황인수 선수가 영상에서 그 단체에 대한 서포트는 조금 필요하다는 그 문구가 있었거든요.
어.
단체 쪽에 양해를 구하여 계약 구애를 받지 않고 서포트만 받아서 경기장 세팅하여 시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니, 그래도 단발 계약이면 단체로도 경우에 따라서 들어갈 수 있는 거 아니야? 이제 네가 격투기 인지도 면에서 지금 이 이슈 면에서 거의 꼭지점일 텐데 그 대사에서 그만큼에 대한 대우를 받고 네가 원하는 조건에 싸울 수 있다면 들어갈 수도 있는 거 아닌가?
예. 글쎄요, 제가 그 파이트 머니를 받고 대우를 받고 들어가는 거는 좀 어, 애매하지 않을까. 왜냐하면 수익으로 따지면은 제 자체적으로 하는 게 훨씬 더 높은 걸 수도 있고요. 근데 솔직히 얘기하면 사실 그렇게 따지면 제가 황인수 선수를 제가 끌고 오는 게 더 아마 대우를 더 많이 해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치, 그치.
근데 그런 의미보다도 그냥 선수 대 선수가 정말 그 잘할 수 있는 그 룰이랑 뭐 서로 정말 열심히 할 수 있는 그런 뭐 스토리 라인이나 뭐 그런 것들을 좀 더 집중하고 싶어서 그런 거를 좀 협의해 보면 모를까요?
응. 오케이, 오케이.
예를 들어서 뭐 황인수 선수가 그 로드fc 단체 소속인지, 근데 그게 아니라고 하면은 사실 단체는 필요 없는 거라서.
어, 어. 그렇지. 아직은 소속이라면 빌드업되는 과정 속에서는 단체가 조금은 개입될 수 있는 여지는 있지만 그 주도권은 단체가 주도하지 않는 방향에서 일단 진행을 하겠다라는 걸로 정리를 할게. 요 일련의 참교육 사건들에 대해서 실력 없이 도발하는 이런 이슈들, 지금 너네만 있는 거 아니야?
예, 참.
지금 중소단체에서도 이런 일들이 많이 있거든. 우리 팬들에게 좀 얘기해주고 싶은 거 있어? 뭐?
저도 격투기인이고 감독님도 격투기 일 세대시고 권아솔 선수, 황인수 선수 다 격투기인인데 사실 그 뭐 격투기를 엄청 저희가 활발하게 활동하는 사람들이잖아요.
응. 응. 응.
어, 격투기가 좀 잘 되는 방향으로 좀 더 생각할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응.
요번에 권아솔 선수 건에서 굉장히 아쉬웠던 게 도발을 하더라도 정말 그 좀 명분 있고 도발을 조금 더 실력을 닦아놓고 했으면 어떨까라는, 어, 지금 왜냐면 요즘에 도발하는 사람들이 조금 실속이 없더라고요.
아. 도발에는 그만한 책임이 좀 필요한 것 같아. 그것은 바로 격투 실력이고, 실력이 뒷받침되지 않는 도발은 허튼 소리에 지나지 않는다라는 얘기로 정리할게. 초장에 얘기했잖아. 영철이 사부가 왜 안 됐냐.
예.
<laughs> 영철이 사부 됐으면 그림이 좋은 게 나왔거든. 성명준, 영철, 그의 사부들, 황인수, 명현만.
아, 맞습니다.
아, 좋은 그림이 있었는데 영철이 지금 기본이 안 됐네. 아, 참.
동네 체육관에서 수련하는 모습을 좀 라이브로 킨다든지 뭐 그런 모습들이 좀 나와야 어느 정도 진정성이 있기 때문에 같이 할 수 있는 건데.
아. 그러면 영철이한테 그 얘기만 한마디만 해줘. 당신이 어느 정도의 조건을 나한테 갖춰라.
네.
그러면 제자로 받아주겠다. 라는 그런 거.
아, 예, 예.
응.
영철 씨, 격투기 선수들 무시하지 않고 지금은 참교육 당해서 격투기 선수들 존경한다고 하는데 여기서 정말 누군가를 참교육할 정도의 입지가 안 되기 때문에 제가 도와주려고 하는데 좀 노력하는 모습을 보여주십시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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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뭐 예를 들어서 동네 체육관에서 뭐 열심히 뭐 훈련하고 스파링하고 샌드백 치고 이런 모습들이 좀 영상의 진정성이 있어야 어 좀 하지 않겠습니까? 그런 거 좀 보여주십시오. 그런 거 보여주면 제가 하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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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게요.
아.
<laughs>
그게 실, 진짜로 그 격투기라는 게 사실은 엄청 훈련과 이런 게 어렵고 진짜 실질적인 거잖아.
예.
몸이 힘들고 어렵고 무섭고 이거를 진짜 감당하는 모습을 보여달라 이거잖아.
예, 예.
몸은 못 쫓아하더라도 진정한 모습을 보인다면 내가 도와주겠다.
예, 그리고 사실 좀 덧붙이면 영철 씨가 이기는 그림이 나오면 또 그게 또 재밌잖아요.
응. 어, 그치.
완전 업셋인데 저도 격투기하다 보니까 그런 것들의 재미를 느끼고 좀 하는 게 있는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예, 좀 해주고 싶은데 너무 지금 이 모습에서는 뭐 많이 안 되기 때문에.
하, 진짜. 진정성이, 아, 진짜 이 친구가 진정성만 있으면 참 독특한 친구인데 캐릭터 있고.
예, 그게 감독님 왜 그러냐면요.
어.
제가 봤을 때는 들맞은 겁니다. <laughs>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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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때리면 죽여야 돼. 그거 위험한 거야. 안 돼.
아, 그렇죠.
<laughs> 그러니까 위험해, 위험해. 마지막 권아솔 그리고 황인수에게 한마디.
권아솔 선수 지금 뭐 도발하고 누구한테 막 뭐 이긴다 뭐 한다 하는데 그 어제 보여준 모습은 정말 최악이었어요. 최악. 남의철 선수가 이번에 너무 돋보이는 경기였고 앞으로 이런 식으로 가면은 정말 그 안티조차도 떨어질 겁니다.
아, 안티가 떨어진다.
그래서 앞으로 잘하시라는 그런 말씀을 좀 드리고 싶네요.
아, 그리고 혹시나 나중에 잘 뭐 빌드업이 되면 저기 황인수 선수랑도 대전할 수 있는데 황인수 선수에게 마지막으로 한마디.
황인수 선수가 지금 나이도 좀 창창하고 사실 글쎄요, 좀 저는 운이 좀 없는 것 같아요. 황인수 선수가요. 좀 운이 잘 풀리고 좀 잘 됐으면 어떤 과정이 있는지 모르겠지만 그랬으면 좀 더 자기가 잘할 수 있는 거를 더 국위선양도 할 수 있고 알릴 수가 있었는데 그런 모습이 좀 안타깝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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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그런 거에 대해 한이 좀 있을 것 같고 저는 감독님보다는 좀 덜하지만 나이가 좀 차기 때문에 지금 저도 이제 은퇴 각이 나오고 있고 이제 마지막으로 한번 저도 좀 불태우고 싶은데 더 치고 올라가지 못한 한창인 선수와 한때 그래도 조금 헤비급에서 좀 열심히 했던 선수가 지금 좀 퇴물이 됐는데 이 상태에서 서로 이제 에너지 정말 발산해갖고 준비해서 제대로 만났을 때 이걸 격투기 좋아하는 분들 그리고 대중분들에게 많이 보여주고 싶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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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서로 윈윈하고 격투계를 다 위로 올리는 어, 시합이 됐으면 좋겠다는.
예, 그리고 어떻게 보면 서로 굉장히 좋은 환경은 아닌 것 같아요.
음. 아.
하지만 이번 계기로 정말 뭐 서로 정말 윈윈할 수 있는, 예, 감독님 말씀대로 그런 매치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알다시피 우리가 지금 완벽한 상황에서 시합을 준비해서 나가는 경우는 백 명 중에 한 명, 천 명 중에 한 명밖에 없어. 다 어둡고 어려운 상황 속에서 그 빨래 짜듯이 한 방울씩 짜내가지고 가는 거거든.
아, 예.
다 너도 힘들고 스케줄 바쁘시고 황인수도 마찬가지인 것 같은데, 아, 두 분이 좋은 매치업이 앞으로 일어나서 이 격투 팬들과 격투 씬에 큰 자양분이 됐으면 좋겠다라는 삼촌의, 아니, 형이, <laughs> 형의 말로 <laughs> 마무리할게요.
아, 예. 아, 예.
오늘 인터뷰 고맙고 다음에 한번 훈련 같이 해야 되는 거 아닌가?
예, 예. 아, 그, 간장게장 자리 어느 정도 잡혀갖고요.
<laughs>
지금 이제 시간이 좀 그래도 이- 어느 정도 나는 것 같습니다.
야, 하여튼 월화목금 열한 시, 한 시는 항상 엠엠에이 수련하고 있다.
아, 예.
<laughs> 아, 그래. 그럼 조만간 또 다시 또 이슈 생기면 내가 바로 전화할게.
아, 예, 감독님.
아, 고마워 오늘 인터뷰.
아유, 감사합니다.
어, 자, 요렇게 명현만 선수의 인터뷰를 들어봤는데요. 권아솔 선수는 물론 권아솔 선수 굉장히 잘하는 선수였지만 실력이 너무 저조하기 때문에 지금 현재 상황에서는 명현만 선수도 관심을 좀 잃은 듯한 그런 느낌이 있고요. 황인수 선수와는 진짜 큰 빌드업해서 전국적으로 이슈가 될 수 있는 내셔널한 그런 시합을 만들어서 격투씬을 발전시키는 한 자양분이 되길 지금 원하는 명현만 선수의 인터뷰였고요. 마지막으로 우리 영철이는 조금은 멘탈적으로 더 집중을 해서 리얼한 모습, 훈련에 대하여, 격투기에 대하여 성실한 모습을 보여주면 자기가 스승으로서 자리하겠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해주면서 정리가 됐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정리하고 추후에 어, 이슈가 있을 때마다 이렇게 전화 통화 통해서 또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빠르게 정보를 전달해 주겠습니다. 오늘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Trust me, you can take it. Go on and take your aim. Yeah.
같이 가자매.